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전국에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얼마만에 단비입니까? 산천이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산불이 났던 지역은 조마조마하던 잔불도 꺼지고 또 극심한 가뭄으로 애를 태우던 남녘의 농부들도 오랜만에 환한 웃음을 짓습니다. 아직 해가 아래는 부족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감사한 생명수 같은 단비입니다. 오늘이 마침 식목일이네요. 우리 마음속에도 나무 한 그루씩 심어봅시다. 백운기의 시사일번지 힘차게 출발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는 백운기의 시사일번지죠. 유튜브 실시간 댓글, 문자 메시지 샵 이삼일오로 의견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또 준비한 소정의 선물 있습니다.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모에서 드리는 선크림 아이크림 세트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비가 오니까 많은 분들이 좋은 글 보내주시고 아이디어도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보내주시는데 고우성님이 이런 글을 주셨어요. 좆댓 구하를 좀 더 세련된 표현으로 쓸 수 있는 말 없을까요? 그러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조금 어감이 그랬어요. 음. 좋은 알 구함. <laughs> 좋은 말 구함인가요? 좋은 알 구함인가요? 예, 바꿔 써보면 어떨까요? 음. 괜찮네요. 음. 반응이 어떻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좋은 말과 입에도 더 착착 붙는 것 같고.
뭐, 예.
입에 감기는 게 좋습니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단비가 내려서 참 기분이 좋은데 악성 산성비 같은 내용을 먼저 좀 다뤄봐야 됐군요. 아, 기분 좋은데 꼭 이런 그 악질들이 있어요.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 그 참 입을 어떻게 할 수가 없나요? 벌써 이제 세 번째 사고 아닙니까? 전광훈 목사 이제 전자도 꺼내, 꺼내지 않겠다 이렇게 했다가 또 어제는 이제 자기가 대통령한테 좀 잘 보이고 싶었겠죠. 그래서 한다는 말이 제주 사삼 추념식에 안 가냐 그랬더니 거기는 좀 격이 낮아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는지 국민의힘에서 원내대표 출마한 사람들도 공격하고 김기현 대표도 이제 마이크 봉인하고 이러니까 또 이제 스스로 셀프 징계를 내려요. 한 달간 공개활동 중단하겠다. 장윤선 기자, 한 달 갖고 될까요?
네. 통상 회사에서 뭐 잘못하면 <laughs> 석 달 <laughs> 징계를 하죠. 뭐 감봉 석 달, 뭐 정직 삼 개월 뭐 이런 정도인데 본인 스스로 한 달 결정을 내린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저는 어찌됐든 김기현 대표가 너무 안 보인다. 이럴 때 사실은 당의 기강이 좀 살아있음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뭐 워낙 약체 지도부다, 약체 대표다 이런 그 우려와 걱정이 있었지만 이런 현안마저도 적절하게 대응도 못하고 처리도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이거는 본인들의 선거 전략을 위해서라도 이런 발언은 나오면 안 되고 어떻게 격, 급을 따집니까? 그리고 뭐 조선일보 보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태도도 참
음.
어떻게 이런 말을 하나 싶습니다.
별로 듣고 싶지 않지만 도대체 뭐라고 지껄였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김재원 최고위원 방송에 나와서 했던 발언을 먼저 들어보시죠.
대통령께서도 무고한 사삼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고 유가족 아픔을 국민과 함께 어루만지는 일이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당연한 의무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예.
이, 이 보통 삼일절과 광복절 정도는 참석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사삼 기념일은 어, 이보다 조금 격이 낮은, 격이 낮은 그 기념일 내지 추모일인데 무조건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은 것을 어, 공격하려는 자세는 저는 맞지 않다고 보고요.
아니다.
장윤미 변호사, 기념일에도 격이 있나요?
네. 일단 김재원 최고가 이런 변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이 일단 국무총리실 사무관으로 재직했을 때 이제 기념일 같은 것을 분별해가지고 업무를 뭐 수행을 했는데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같은 거는 이제 오 대 국경일 중에 포함이 돼 있는데 사삼은 기념일이라서 이 동등한 취지가 아니다. 인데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안 간 부분, 아쉽다는 점이 지워지진 않고요. 왜 또 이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 태영호 최고위원 입성했잖아요. 그때 아니 어떻게 최고위원회 갔지? 사삼과 관련해 대단히 왜곡한 발언이 정치적인 오히려 이득으로 작용했다라는 분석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국민의힘 김재원 의원이 이야기한 것처럼, 전 의원이 이야기한 것처럼 사삼의 정신을 대통령이 이어받는 것처럼 보이게 처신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김일성의 사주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남한 정부가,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마침표를 찍은 내용과 상반됩니다. 굉장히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고 오도하고 호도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목소리 하나 나오고 있습니까? 거기다가 대통령까지 부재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더 도드라지는 거예요. 그 직전엔 어딜 갔습니까? 대구시장 갔죠. 대구의 서문시장 가서 행사하고 시구하고 그런 부분을 지적하는데 격이 다르다, 어떤 무게감이 다르다라는 이야기가 어떻게 수석 최고위원의 입에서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제 국민의힘 원내대표 새로 뽑지요. 거기에 출마한 김학용 의원, 윤재옥 의원 둘 다 김재원 최고위원 발언을 비판했는데 뭐라고 비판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대단히 부적절한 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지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저는 우리 당으로서 분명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꾸 그 어, 중도층의 민심과 다른 얘기들을 어, 개별 의원들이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 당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대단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철근 실장. 지금 원내대표 나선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이 국민 눈높이에 맞다고 이제 자기들이 생각하는 거고, 김재원 최고위원 비판하는 것이 상식이라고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보기에는 지난번에 제가 방송에도 얘기했잖아요.
예.
빨리 잘라야 된다고.
예.
예? 윤리위는 뭐 하고 있느냐. 만약에 윤리위가 가동이 돼서 이미 처음 오일팔 발언 나왔을 때 뭔가 조치를 했다면 두 번째, 세 번째 발언은 안 나왔겠죠.
윤리위원장 그만뒀다면서요.
네.
사의 표명을 한 건데, 그러니까 새로 구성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겠으나 당대표가 사의를 안 받아들이고 이것까지는 해주고 가라 이러면 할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신속함이 필요해요. 그리고 뭔가 조치를 했을 때는 국민의 눈높이를 넘어서야 됩니다. 국민들이 예를 들어서 아, 이 정도면 됐다는데 더, 더 세게, 더 빠르게 가야 국민들이 감동을 하죠. 그래야 그게 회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뭉개기로 가는 것은 도대체 내년 총선을 누구랑 선거를 하려고 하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요. 한 달? 이게 뭔 소리입니까? 예? 최고위원 그만해야 돼요. 사퇴해야 된다고요.
최고위원 그만두는 게 아니라 이 정도면 정치 그만둬야죠.
사퇴하고 이게 당에서 어? 당대표가 이미 윤리에 맡겨서 빨리 조치를 하라고 해도 어? 이게 지금 받아들일까 말까인데 슬그머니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한 달간 활동 중지, 어? 셀프 제, 그 제재 조치를 가한 거 아니에요? 그걸 누가 봤습니까? 저는 이거 이렇게 해갖고는요 나중에 선거 때 다 나옵니다. 이거 예. 이런 행동들 다 나옵니다.
당연하죠.
예.
근데 이양희 윤리위원장은 왜 그만둔 거예요?
아니 괴롭겠죠.
아, 취재를 해봤더니 뭐 몇 달 전부터 본인이 좀 그만두고 너무 오래 했다.
네.
그러니까 한 번 연임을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오래 했고 지쳤다. 그래서 그만두고 싶다는 얘기를 계속 했대요. 그런데 어쨌든 이 건과 관련해서 <laughs> 상당히 부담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양두구육 일 년인데 김재원 최고 음. 어, 뭐 태영호 의원 어떻게 하는지 보자 이런 얘기를 언론 인터뷰에서 계속 하니까 상당한 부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소임을 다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뭐.
그래서 그만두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당 내부 취재해보니까 지금 윤리위원회가 문제가 아니라 당무감사를 곧 시작을 하는데 그래서 당무감사위원장을 바꾸는 게 우리는 더 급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윤리위원장 그만뒀는데 뭐 국가권익위원장 얘기가 나옵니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본인이 영전을 위한 뭐 이런 카드 아니냐. 뭐 참 그렇지만 정치적으로는 자신이 해야 될 역할을 하고 그에 대한 보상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분이 예전에 유엔 인권특별보고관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때도 사실은 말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정부와 관계없이 주로 요직을 좀 하려는 그런 학자답지 못한 이런 태도에 대한 비판 지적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소속 이철승
일단 뭐,
네,
전
네.
딸이죠.
대표의 따님이잖아요.
네.
참 훌륭한 정치 지도자들의 자녀는 행동거지가 더 좀 분명하고 그래야 그 선대에 누를 안 끼칠 거예요.
그렇죠.
국가직이나 뭐 내년 총선 비례나 이런 게 이제 어떻게 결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한번 보지요. 만약에 그런 걸 받았다면, 어, 받는다면 그건 그 윤리위원회의 그 결정에 순수성이 사라지겠죠. 뭔가 대가 아니겠어요? 어? 정적을 쳐내기 위한 그 활용 도구로 본인이 활용된 거죠. 그럼 그 대가를 받은 거 아니겠어요?
신윤기 변호사, 김재원 최고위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저는 뭐 이양희 위원장 얘기 나왔으니까 그렇게 당무에 열심히던 분이 무엇을 위한 열심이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만에 하나 당의 기강을 잡는 게 목표였다 그러면 과거의 그 잘못된 징계에 대해서도 사과를 하는 게 마땅하고요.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도망가듯이 자기 할 일을 내팽개치고 가는 거 저는 매우 옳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 김재원 수석 최고위원에 대해서 저는 뭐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는데요. 이분은 박근혜 대통령 정무수석하면서 탄핵으로 이제 이끌었던 마지막 정무수석이기 때문에 저는 그때 이미 정치판을 떠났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방송사에다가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좀 출연료를 김재원 최고위원만 좀 많이 주셔가지고 전 이분 좀 정치 좀 안 하시게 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국익을 위한 것 같고요.
아니 왜 그거를 그 방송국으로 치워요?
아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정치 쪽에서 안 하시려면 방송 좋아하시니까 좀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No thank you.
근데 이분의 망언을 좀 살펴보면은 처음에 시작됐던 게 당선된 지 며칠 되지도 않아가지고 정교분리 원칙까지 어겨가면서 전광훈 목사 앞에 가가지고 오일팔에 대해서 이제 자신의 소신이라는 걸 밝혔는데 굉장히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얘기를 했고, 당시에도 뭐 표만 되면은 조상 묘도 판다 이런 얘기까지 해가지고 어이가 없었던 상황이 있었고요. 또 그다음에 미국 가가지고는 뭐 전광훈 목사가 보수를 뭐 통일했다, 뭐 천하 통일했다 이런 얘기를 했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 저는 어느 거에도 주목을 하냐면요. 지금 이 지도부가 김기현 대표의 그런 뭐 반사체 정치의 끝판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만은 최고위원들을 보면은 수석 최고위원 지금 사고 쳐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당무를 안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죠. 조수진 최고위원도 오늘 아침에 나와가지고 밥을 뭐 한 공기 이상 먹어가지고 쌀 문제에 대해 대응하자. 아니 저도 다이어트 해가지고 지금 밥을 적게 먹고 있는데 무슨 갑자기 밥을 많이 먹으라는 엉뚱한 얘기를 하시고, 뭐 태영호 위원도 말할 것도 없고 장예찬 최고위원도 뭐 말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지도부가 거의 다 와해가 되고 지금 사고 안 치는 사람은 거의 김병민 최고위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저는 참 이런 식으로 당무가 돌아간다는 것이 우리 당의 지금 현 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 아니냐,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임금님 귀에 캔디님, 김재원 최고가 부릅니다. 무시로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근데 왜 이래요 정말. 그 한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이러면은 뭔가 좀
그렇죠. 근데
아침에도 어떤 분이 그런 표현을 쓰던데 머리에 좀 합선이 일어난 거 아닌가.
근데 국민의힘 내부를 취재를 해보면 김재원 최고에 대해서 평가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이 사람 자기 정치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수석 최고위원이고 당 지도부면 선당후사 관점에서 본인이 좀 손해를 보더라도 어, 내가 혹시 뭐 출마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당의 승리를 위해서 뭔가 기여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최고위원에 도전할 때도 자기 공천 때문에, 그 다음에 최고위원이 된 다음에도 오일팔 폄훼 발언을 한 것은 어차피 자기는 대구 경북에서 대구에서 대구 달서 병인가요? 어, 벌써 출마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쪽에 예컨대 이제 극단적인 극우 보수들이 좋아할 만한 발언을 생각 없이 한 거다. 그러니 이 사람이 전체 선거에 도움이 되겠냐. 그렇지 않다면 이 사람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김, 김기현 대표가 더 문제다. 그래서 당내 그 다선 의원 한 분은 어제 제가 통화를 하는데 긴 한숨을 쉬시면서 내가 정말 할 말은 많다만 지금 한 달밖에 안 된 지도부한테 뭐라고 얘기는 할 수 없고 그래서 부탁 하나 했다는 거예요. 제발 현장을 좀 가라. 뭐 최고위원회에서 편의점 도시락 꺼내놓고 쇼하고 학교 가가지고 천 원짜리 밥 먹으면서 쇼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실제 산불 나고 뭐 이렇게 난린데 여당 대표면 전국 각지에 산불 현장 다니면서 어 그 뭡니까 저기 그 피해자들 만나고 이렇게 해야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너무 답답하다 이런 얘기 하시고요. 또 비윤계 한 초선 의원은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이렇게 서서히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음.
<laughs>
제가 그 해결책 하나 생각해왔어요.
예.
김기현 대표가 이제 좀 이런 아이디어가 부족하실 수 있어서 아 다른 겁니다.
아까 그거 말고, 예.
이게 지금 망언이 문제되고 있고 이런 최고위원들이 자리의 그 무게, 권위의 권한의 무게를 지금 망각한 채 계속 사고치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해결하는 방법은요. 김재원 최고위원 자기 공천 때문에 지금 대구 경북 지역 받을 걸 생각하고 오히려 더 공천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오히려 김기현 대표가 김재원 최고위원 그냥 광주 공천 해버리시면 돼요. 미리 사전에.
음.
그 태영호 최고위원도 제주 공천을 해버리면 되고요.
예.
나머지 최고위원들 지금 계속 막말하고 다니면서 국민 감정 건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 다 험지로 그냥 보내는 걸로. 왜냐면은 가장 지금 많은 지도부라는 엄청난 권한을 갖고 있는데 당을 이렇게 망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책임으로서 험지 공천을 지금 바로 해버리면은 전 이분들 발언 되게 조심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뭘 발언 조심해요. 정계 은퇴하죠.
굳이 정치를 더 하고 싶다 그러면. <laughs>
아이디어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삼방님, 한 달 제주 살기 하다 오면 되겠네. 뭐 운이 아빠님, 전광훈 비서실장 가면 딱이네. 우리 애청자들이 이런 분들입니다.
또 음, 운이 아빠님, 활동 중단이라니 연예인도 아니고 복귀하면 공연 다시 합니까? <laughs> 일베사냥꾼님, 사삼 추념식보다 서문시장이 그럼 격이 더 높나요?
음.
써니님, 순례길이나 다시 떠나시오. 산티아고로 영원히.
해외 추방론이네요.
지난번에 뭐 산티아고 갔다 왔다 그랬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예.
거기 한 두 번 더 다녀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엔.
<laughs>
이게 뭐람님, 이게 뭐람님 오늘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드려야 되겠네. 산불은 꺼졌는데 꺼질 사람들은 언제 꺼질까요? <laughs> 예, 이게 뭐람님 치킨 드리겠습니다.
야, 정말.
근데 국민의힘 최고위원들 진짜 완전 호화찬란하게 구성이 됐어요. 조수진 최고위원이 오늘 아침에 또 명언을 했어요. 양곡관리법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니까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냈는데 밥 한 공기 다 먹기 운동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당장 농민들이 힘들다고 하면 그거를 어떤 그 보호해 줄 수 있는 다른 방안 같은 거는 그러면 없을까요?
그러면 이 쌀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우리 민생 일일구에서 나온 것은 제가 이제 케이비에스에만 처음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네, 가령, 가령 우리 지금 남아도는 쌀 문제가 굉장히 지금 음, 가슴 아픈 현실 아닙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은 밥 한 공기 다 비우기 이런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논의를 한 거예요.
두 공기 먹기 뭐 이런 거요?
특히 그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이어트를 위해서도 밥을 잘 먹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나 다른 식품과 비교해서는 오히려 칼로리가 낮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적극적으로 알려나간다든가 어떤 국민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저 최경영 기자 참을성이 대단하네.
<laughs> 우참.
아, 예.
웃지도 않고.
네.
예.
아우, 연 이틀 연속. 기, 자, 어제는 김재원, 오늘은 조수진
네.
아니, 그러니까 하루 하루 일 실언 최고위원 뭐 경연대회 뭐 이런 거 하는 것
두 최고예요.
어.
같아.
그 실언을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제일 황당한 게 본인 개인 아이디어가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공식적으로 논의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케이비에스에만 처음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민생 일일구 특위에서
예.
예.
제일 먼저 논의된 사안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의 특종 둔
케이비에스 완전 특종이네.
<laughs> 단독.
<laughs> 특종을 준 거예요. 아, 근데 봉숭아학당도 이런 봉숭아학당이
이야,
아니, 이게 여당의 최고위원이고 민생특위 위원장이라는 사람의 그 사고 수준이라는 게 이게 뭡니까 도대체?
없습니다, 진짜. 음.
이런 걸 논의합니까?
예?
이런 걸 논의해요?
그걸 논의라고 무슨 뭐 편의점 그, 그 도시락 갖다 놓고 사진 찍고 그 논의하고 그다음에 처음으로 한 게 그 물보내기 운동 아니에요? 물보내기?
음.
여당이라는 게 힘 있는 여당이라고 보통 표현하잖아요. 정책으로 풀고 예산으로 풀어서 지원을 하는 거지 시민단체 무슨 운동합니까? 어? 물 보내기 운동, 밥 한 그릇 먹기 운동.
네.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도대체.
거의 새마을 운동 수준인데요.
예.
<laughs> 지금 그 오늘 아침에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이재명 대표가 정말 합니까? 밥 한 공기 다 먹기? 그러니까 <laughs> 그 박홍근 대표가 정말 한다고 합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정치권 안에서 할 것 같아요. 밥 한 공기 다 먹기 운동. 저는 근데 이 문제로 수준이 너무 떨어지고 이걸 대책이라고 내놓는다는 것이 그 정치의 상상력이라는 것이 정말 부끄러운 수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수준이 떨어집니다. 저는 더 기가 막힌 게 저거를 케이비에스 지금 앵커에게 던지는 저 조수진 의원의 태도, 뭔가 하나를 비밀스럽게
음.
예.
비책을 꺼내는 듯한 저 태도가 저는 더 절망스럽습니다.
케이비에스에 처음 알려준대.
저 아이디어를 정말 실소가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실소도 안 터지는 수준의 아주 그 저질스러운 개그인데 저거를 진지하게 논의하고 국민 앞에 마치 특종 던져두듯이 하는 저 기대감, 전 저기서 절망감을 느낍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완전히 이 누구나 국민들이 듣기에 저걸 아이디어라고? 이렇게 생각할 건데 우리가 논의를 했다. 그리고 처음 알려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 회로에 지금 뭔가가 문제가 생긴 건데 본인 아이디어라고 했으면 그냥 본인 회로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상식적인 댓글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푸른 언덕님, 전 국민 머슴밥 먹기 대회 하면 되겠네. 강동차님, 하루 네 끼 먹기 운동하면 더 도움되지 않을까요? 참 대단한 국회의원입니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다. 밥 한 공기 다 먹기, 오늘 나온 따끈한 농민 대책. 뭐 한 공기 먹어요. 뭐 법을 만들면 되지 뭐.
그 요즘 많이 먹는 먹방 유튜버가 유행하거든요.
어?
그 찌양 씨라고 있는데 그냥
네.
네.
찌양 씨가 이게 좀, 예, 당대표를 하시는 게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대표를. 아니, 저는 이렇게 던지는 방식은 이게 대단히 유의미한 하나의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케이비에스에만 알려드립니다. 이런 워딩이 나왔다라고 봐요. 이게 딱 저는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 나아가서 윤석열 정부의 수준이지 않나. 왜냐면 윤석열 정부가 출범할 때 뭐 공정상식 이러면서 뭔가 전문적인 어떤 정책 입안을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여러모로 실망스럽습니다. 어떻게 양곡관리법의 대체가 많이 먹기 운동이 될 수 있겠어요. 이, 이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공공요금 인상도 그렇습니다. 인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 했다가 그리고 과거에 문재인 정부를 엄청나게 비판하면서 이것을 억지로 낮춰놨다라고 하고 민주당에서 비판을 하면 방탄이라고 그랬다가 다시 주워 삼켰어요. 노동시간 문제는 어떻습니까? 아, 엠지세대는 당당해서 사장한테 이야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육십구 시간 해도 노동시간 줄어들 거야.
그렇지 않았어요. 저항에 부딪히니까 그 부분을 다시 철회했습니다. 이 정부는 뭐 하나 매듭을 짓지 못하고 국민들을 불안하게 합니다. 거기다가 이런 어이없는 웃음까지 주고 있는 거예요. 밥 많이 먹기 운동. 그리고 양곡관리법은 식량 안보와 관련해서 정말 시-, 수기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대단히 강경한 입장을 냈어요. 왜 주워 삼킵니까? 그 부분에 대한 자기 반성이 전혀 없는 너무 안타까운 정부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우리가 정말 짚어볼 일이 이런 그 설화, 말 실수, 뭐 실수도 아닐 거예요. 자기들 딴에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를 짚어봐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바로 친윤 지도부의 이제 후유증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두 사람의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김재원 최고위원은 대통령 사삼 추념식 안 간 거 자기들, 자기 나름대로 좀 쉴드를 쳐보려고 하다가 이 사달이 난 거예요. 조수진 최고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 딱 하니까 거부권 행사해야 되는 이유를 자기 나름대로 또 어떻게 막아보려다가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뭔가가 국민들 생각하기에 잘못 가고 있다고 하면 당에서 민심은 그렇지 않다, 여론은 이렇다, 이거 해주라고 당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일렬 정도로 딱 서 있으니 잘못돼도 그걸 보지 않고 그냥 알랑방구 끼고 기분 맞춰주는 것만 생각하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걸 사자성어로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알랑방구.
당정일체. 예? 당내에 그 다양한 민심의 창구가 있고 또 미세 그 모세혈관처럼 쫙 그 지역의 당협위원장까지 다 있기 때문에 당이 결국은 선거를 통해서 공직에 진출해야 되는 그 기관이기 때문에 민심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민심을 받아서 대통령실에 정확히 진언하고 상황 파악이 제대로 되도록 해야 되는데 이 민심은 사라지고 대통령의 마음이 어디에 있냐 이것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당, 당원 백 퍼센트 선거 그 투표로 했잖아요. 그게 당연히 윤심을 얻고 어? 당대표 되고 최고위원 됐으니까 당연히 윤심을 보호하는 거에 가 있겠죠. 민심이 어떻게 되냐는 아직도 이분들은 선거가 일 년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거 임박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선거는 차곡차곡 쌓여져가는 그, 그걸 다 보고 성적표가 매겨, 매겨지는 것이지 그때 당시에 어? 그야말로 시체말로 좋은 말하고 저 가서 얼굴 비치고 이러면 표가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시대는 끝.
특히 여당은 이게 여러 정책들이 누적돼서 그거에 대한 성과로 어? 신뢰를 받는 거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갖고 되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완전 그야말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있는 최약체 야당이에요. 이 약체 야당한테도 지지율이 진다. 그런데 민주당이 바보입니까? 제가 선거 임박했고 이재명 없는 민주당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고.
근데 제가 정치권 취재를 해보면 요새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큰 것처럼 작년에 계속 논의가 됐는데 한 일 년 정도 지난 지금 현 상황에서 국민의힘을 관찰을 해보면 대통령 리스크가 있는 여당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웃을 일이 아닌 것이 김성한 안보실장이 어, 그만두는 과정을 이렇게 보면 우리 언론들이 전부 뭐 블랙핑크, 레이디 가가 아니면 무엇 때문에 그만뒀냐 계속 이제 보도의 각이 그렇게 가고 있는데 핵심은 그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데 대통령 말 한마디로 국가안보의 총 컨트롤 타워인 안보실장이 하루아침에 전날까지만 해도 아니라고 라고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점심 먹으면서 바로 바뀌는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는 거다. 정부도 무너지고 당도 무너지고 이게 정부 여당이 전반적으로 허물어지고 있는데 시스템이 붕괴되는데 아무도 제지를 안 하고 있는 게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숲속마을님, 이제 밥 남기면 압수수색 당합니까?
어.
십오 듣고 가죠.